안녕하세요, 망고TV입니다. 자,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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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 망고.
여기는 딸기.
자, 망고, 자, 우선은, 오늘 저희가 마크를 할 거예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아, 제가 야생을 좀 못 올렸죠? 왜냐하면 제가 아파서 못 올렸습니다. 진짜 제가 독감은 아니지, 코로나는 아니에요. 코로나라고 끝까지 말해주세요. 코로나라고. 자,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1.15 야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언젠간 1.16 버전이 이렇게 나온다던데,
뭐야, 끊겼어.
나오면 업데이트를 하고 16 업데이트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 그대로 해야 되는데 배고프네 갑자기. 은민이 집, 딸기 집 가봐. 딸기 소가 있네. 딸기 소, 딸기 소, 딸기 집 들어가는 법 아주 간단해요. 쪽 못 들어가네. 이거 고기가 있지? 고기 구워야겠다. 이렇게 먹으면 고기가 있네요. 막 은근히 독이 걸릴 때도 있어요. 이렇게 돼가지고.
어? 친구와 함께 플레이하는 비디오를 눌러주셨습니다.
알겠어, 일로와. 자, 여러분, 저희는 지금 엠민이 집에 들어갔습니다. 아니, 엠민이 집에 안 갔네? <laughs> 여러분, 저도 실수할 수가 있죠.
깨지 마.
금이다! 저한테 금이 있네요. 횃불? 횃불 만들까요? 그 다음에 석탄이 여기 있네. 와, 석탄 캐는 거 있네? 뭔가 심각한 거. 딸기야, 안녕.
그래, 안녕. 그럼 깨지 말고.
자,
깨지. 동물들이 가잖아.
여기 왔나? 여기 왔네.
깨지 말아야 돼.
저희 집에는 아주 좋은 나무가 있습니다.
초이스플레이 할 거야.
저희 집 업그레이드 영상 많이 보셨나요? 업그레이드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여기 그냥 석탄으로 그냥 횃불 만들까?
아, 물을 띄우는 만두.
횃불 만들까요, 여러분? 횃불 만들까요? 석탄은 좀 필요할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햇불 있는데.
화약? 화약으로 못 만들까?
아, 자, 달걀, 뭐야. 우리, 얘 내 애완동물로 할게요. 내 애완동물, 야, 애완동물! 거기 잘 있어. 애완동물 있습니다. 바로 닭입니다. 자, 이제 크면 치킨을 만들 거예요.
어.
닭을 한 마리 가와야겠다. 그러면, 밀알, 씨앗, 바로 나오는 꿀팁. 잡초를 많이 캐면 언젠간 씨앗이 나올 겁니다. 야, 니 치킨 대지 말고, 저 뭐야, 엔더맨 있는 것 같은데? 이 치킨, 거기 잘 있어. 치킨은 씨앗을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응?
야, 일로와. 일로와, 치킨아. 지금 이렇게 빨리 뛰어가가지고, 분단된 꿀팁. 뭐, 이거 씨앗 있죠? 씨앗 안 되고, 이렇게. 자, 오!
얘들아, 밥 먹자, 그래!
밀이 아직도 안 자랐네요. 안 돼!
얘들아, 오늘 공부하는 날이야.
아, 망했네. 안 돼, 괜히,
이 돼지들,
아, 저는 오늘은, 오늘, 딸기님!
돼지들아, 밥 먹자, 돼지들아.
딸기님! 딸기님 어딨어? 딸기님!
키우고 있어. 동물.
안녕, 딸기. 아니, 안녕. 뭐야.
안녕, 대왕동물아.
작업대, 어디, 이렇게, 횃불을 두 개밖에 못 만드나?
안녕. 아, 물.
하나, 둘. 아, 나무 맞고. 네 개.
<laughs>
와, 43개입니다. 저 딸기님! 자야겠다. 빨리 자야 돼. 빨리 자야 됩니다.
밥이야.
밤이 무서워요. 빨리 자야 돼요.
빨리, 빨리.
볼까? 애들 이렇게. 아, 유리창이 있어서 다행이네.
그래, 나도 있어.
유리창이 있어서. 야, 니는 안 만들었잖아. 니는 집을 안 만들었잖아. 집이 원래 있었잖아.
오, 아침이야. 9. 야, 야.
그치는.
이렇게 아주 딱 9.
라마다. 라마 죽여야 돼. 떠돌이상, 아니, 죽이면 안 돼요. 떠돌이상이님, 안녕하세요. 라마상인, 라마상인이네. 아, 왜? 뭐야? 다 에메랄드야?
물.
뭐야, 씨.
아.
야! 아, 씨. 나 왜 때려, 임마. 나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려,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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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얀색.
하지 마라!
야, 야, 라마 왜 때려? 나 니 때린다. 누가 라마를 때려, 임마. 가자.
<laughs>
햇불 캐자, 햇불. 햇불 캐야 돼. 햇불이 마침 두 개 있네요. 나 햇불.
도리상인 너야.
야, 선민.
티베트랑 너야.
야, 니 때린다. 야, 서민 니 때린다. 야, 라마 때리지 마, 이 착한 놈. 착한 놈을 왜 때려, 임마. 야, 형 때려? 형 때려? 형 때려? 형한테 까불어? 까불어, 임마? 까불어? 까불어? 안 되겠다. 내 비장의 무지 활. 난 지키니까 까불지 마라. 알았어?
응.
딸기님! 딸기야!
뭐야, 스토리상.
우씨, 야, 떠리상 때리지 말라고.
비스.
자, 우선 빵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빨리 와, 딸기 너무.
때리잖아, 너!
야, 빨리 와.
너야!
빨리 오라고.
아니야?
빨리 오라고.
아야!
빨리 순간이동해, 순간이동.
누가 나를
서민 순간이동 하라고.
때려.
야, 서민 순간이동해, 순간이동.
아야!
야, 순간이동 하라고. 자, 여기 골렘들 다 죽였나?
뭐야? 안 돼, 골렘아! 안 돼, 골렘아. 안 돼. 왜? 우와!
골렘이가 어디 있냐?
여기.
<laughs> 우민이다. 야, 우민 한 마리! 야, 씨, 우민 한 마리. 야! 골렘아, 우민 한 마리 있어. 우민아! 오씨.
뭐야?
미안.
뭐야?
우민이 때렸다.
아야. 뭐 이건 뭔데?
팬텀 토토가 있을지 모르.
맞아. 빵이.
저는 골렘이한테 가드리려고 했는데.
소고기를 먹을까? 소고기?
아, 근데 하필 여기 동상 골렘 맞지? 빵. 착한 골렘이랑 나쁜 골렘이 있는데 얘는 착한 골렘 같아요.
이 보고 죽일까?
골렘이는 저희의 왕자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아까 골렘 보셨나요? 그러면 제가 골렘이를 때리면 안 되니까 각도를. 아, 우민들이 있다, 이렇게. 여기 있다,
골렘 때리면 죽어.
알아.
아, 배고프다.
골렘이가 죽었어! 골렘이가 죽었다고!
뭐야, 우민이다. 우민.
여러분, 골렘이가 죽었습니다.
여기. 야, 우민, 어디? 어디?
저는 우민이를 이제 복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잘못하냐?
아, 대장 없나?
응?
아, 대장을 공격하면 안 됩니다.
골렘.
철 있어? 철로 형 만들 거 있어. 철 가져왔지?
응? 세 개 있는데.
아, 그거 형 줘. 형 다 줘. 형아 뭐 만들 거 있어. 아, 형 줘.
딸기 여기 있어.
딸기 집에 올게요.
오, 됐다. 셰프 됐어.
저희를 지킨 골렘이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빨리 집으로 뛰어갈 거예요.
여기서 뛰어와. 나 갈게, 행사로. 이거
아, 언제는 이제 엔더 포탈도 있으면서, 어? 야, 여기 딸기야. 야, 철 줘. 철, 빨리 철.
철 있어.
철 줘.
여기 있어.
어디?
여기 내 집에.
네 집에 있어.
봐봐, 여기.
아, 나와. 아, 철로 뭐, 와, 드디어 철을. 아,
철덩이?
내가 뭐 만들고 싶은, 아니, 만들고 싶은 건 없고. 제가 처음 뭐 만들려 했지, 철로? 방패, 방패. 이 방패 만들어줄게, 형아가. 방패 만들어줄게. 철검?
뭐야?
철검이요.
그걸로!
방패 3개를 만들 수 있는데?
또 핑크색 만들 수 있는데.
방패를, 아, 유리병? 유리병도 만들 수 있나? 유리병도 만들 수 있나? 유리병?
이걸 하나 만들고, 하나 만들고, 철은, 은민아 방패 줄까?
응.
뭐야? 나 방패 있었잖아! 나 방패 있었는데 아 까먹었다, 씨.
총알자리 있고,
이거 이렇게 되돌릴 수 없나?
망고자리.
이거 되돌릴 수 없냐고! 아, 짜증나. 야, 방패 두 개 줄게. 야, 방패 하나 줄게. 어딨어?
나 여기 있어.
나 캡틴 아메리카가 될 거야. 캡틴 아메리카. 알겠어. 라마 침을 받아칠 수 있는, 전 이제 라마를 때리러 간다. 자, 봐봐. 아, 씨.
<laughs> 누가 내를 또. 어떡하지?
방어막.
<laughs>
<laughs>
다들.
좀비, 이거 죽어라! 응, 한 방. <laughs> 한 방입니다. 저는 오늘 은민이, 뭐야. <laughs> 여러분들, 그거 잊지 마세요. 제가, 지금 영상 하면 안 되지. 뭐야! 햇불 괜히 자, 캐고. 은민이야, 반팔 줬나, 니한테? 방패 안 줬지? 그치? 방패 안 줬지? 방패 안 줬지?
응.
일로와.
응.
못 가진다. 못 가진다. 자, 여기 방패 줄게. 자.
응? 막.
아. 어? 발광석? 발광석 어디 놨지? 가위도 있네. 아, 내가 필요한 게 가위였구나. 아, 철 하나 더 모아야겠다. 은민아! 철! 은민아. 아, 형아, 이거.
어떡하지?
철, 은민아, 일로와. 자, 오늘은 두 개 나갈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영상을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영상 두 개 나갈 겁니다. 두 개 재밌게 봐주세요. 아니, 그냥 한 개만 할게요.
안녕.
자, 오늘은, 뭐야. 거예요?
응?
올 거야?
아니?
와.
응?
형아한테 빨리.
빨리 와, 민아. 딸기야, 빨리 와. 딸기야, 빨리 오라고.
뭐?
전,
이제 밤이다.
이제 오라니까 안 오는데. 저 난리가 났어요. 빨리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 전.